안녕하세요, 바라기 친구들, 혜선이에요. 자, 여러분, 저는 오늘 빨리 해야 돼. 저는 오늘 지금 여자 유튜버들 모임에 지금 가고 있는데 제가 지금 머리를 받느라 1시간 반 정도를 늦었어요. 너무 많이 늦었죠. 그러니까 빨리 갈게요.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제가 너무 늦어서 어디로 가면 되죠? 안쪽이요? 오, 뭐가 많아.
네, 그럼 옆으로 차례대로 이제 날루님.
오, 뭐지? 뭐야, 어디 앉아? 자리가 있어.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추위를 많이 타는 최혜선입니다. <laughs> 재밌는 영상을 많이 만들어요. 그래서 코미디나 개그 유튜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손 씻어. 아이고.
그리고 저는 이제 유튜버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방송에서도 앞으로 조금 보시고 또
오, 지정석, 지정석. 오.
안녕하세요. 저는 게임 크리에이터 소나라고 합니다.
추워.
안녕하세요. ASMR이라는 콘텐츠 하고 있는 꿀꿀 선아입니다.
ASMR 영상 만들고 있는 미니유라고 합니다.
되게 많이 왔다.
네, 안녕하세요. 네, 헤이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푸드 겸 엔터 유튜버 신이라고 신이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상을 주로 찍고 있는 엔터 쪽의 혜서니라고 합니다. 유튜브 쪽에서 이렇게 메일이 와가지고 모임에 참석하는 것 자체가 처음이라 가지고 <laughs> 되게 떨리는데 저도 많이 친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와, 네? 신기해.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여기 아픈데도 다 딸립니다.
아이고.
막내, 우리 막내.
우리 막내. 감사합니다.
조금 조금 많이 많이.
아, 많이?
노래 가르쳐주신다는 말을
설렌다. 저 지금 와가지고 그런데 얘기 같은 거 할 시간이 없었어요? 뭐 했어요?
거의 1시간 동안 그냥 이렇게 앉아있다가 사람들이 다 늦게 와가지고 앉다가 그리고 8시에 저거 시작하고 그리고 그냥 여기 앞에 있는 사람들이랑 다 인사하고.
신기하구만.
되게 많이 신경 쓴 것 같아요. 작년보다 훨씬 예뻐.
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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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이게 뭐야?
바베큐 플레이트.
와.
혜선이님도 제가 너무 초면에 갑자기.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뭐 다 초면에 이러는 거죠, 뭐. <laughs> 이렇게 알아가는군. 이렇게 인싸의 길로 가는 거야. <laughs>
원래 두 분이 되게 잘 아시는
뭐지?
저번에 유튜브
네.
회사로.
행사를 홍콩에 같이 갔었어요.
아, 진짜요?
네.
그때 처음 보고 다이아 페스티벌 때 한번 보고 세 번째 보는 것 같은데 <laughs> 너무 자연스러워서.
다들 근데 그런 것 같아요. 오랜만에 만나고 진짜 1년.
맞아, 맞아, 맞아. 여기가 뭔가 그런 자리가 된 것 같아. 오자마자 먹는군. <laughs>
너무 배고팠다, 아까.
행사는 많이 이렇게 참석해 보셨어요? 그 전에?
전 유튜브에서 이런 행사 자체 메일이 처음 받아봐요.
원래 안 했구나.
그래? 그래서 맨날 왜 나한테만 안 오지? <laughs> 막 애들이 야, 너 거기 가! 이러면 그게 뭔데?
아, 그치, 언니는
아, 그러셨구나. 이런 제가 이름을 꼭 기억을 해서.
너무 아유, 네. 너무 슬펐어요.
<laughs> 아이고, 아, 네.
혜선이라고. <laughs> 기억해주세요. 정말 너무 쓸쓸했어요.
아이, 그러셨구나.
이거 하고 뭘 하는 건가요?
저요?
2차! 아우, 좋다. <laughs> <laughs> 아, 와인 다음에 소주.
아, 위험해, 위험해.
오.
그러면 내일 죽는데.
아, <laughs> 진짜로요.
제발. 야, 제발, 진짜.
초님은 몇 살부터 시작하신 거예요? 크리에이터? 아니요. 그것도 궁금하네요. 술은 언제부터 드시기 시작하셨나요? <laughs> 근데 다들 되게 낯가리고 말씀을 안 하시면 어쩌나 했는데 너무 말씀도 잘하시고.
아. <laughs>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laughs>
그러니까 달래 크리에이터가 아니에요, 진짜.
진짜요.
그럼 나는 사람 좀 있네?
조금은 있는데 다 멀어갖고. <laughs> 아, 웃겨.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혜선이 안녕?
안녕하세요.
나 혜선이야.
<laughs> 아세요?
나 혜선이.
우와.
되게 말랐다. 실제로 보니까 더 말랐다.
아, 제가 요즘 살을 열심히 빼고 있어가지고.
아, 그래. 나도 그래야 되는데.
아이.
제가 나이가, 아, 다행이다. 나 언니야.
한 살이나 2살 언니야?
나 2살 어려. 혜선이는 몇 살? 우리 혜선이 몇 살?
2살.
5살? 아이고, 애기네.
2살. 해외여행으로 다져진.
그니까.
그거 있어. 근데 해외 같이 가면, 뭔가 끈끈한 거 있어.
맞아, 맞아. 뭔가 끈끈한 거 있어. 맞아요. 뒷풀이 때 술 엄청 마셔가지고.
맞아, 우리 파티 가가지고 샴페인 엄청 마셨는데.
샴페인도 엄청 마시고.
나는 혜선이는 유튜브 많이 보고, 나 자기 거 인스타를 너무 좋아해. 혜선이 한지 얼마 됐어요?
저 이제 2년 반 좀 넘었어요.
2년 반 됐어요.
언니 여기서 유치원 선생님처럼 우리 혜선이는.
아, 왜냐면 나는 있잖아, 혜선이 채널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얘는 참 열심히 하는 사람이구나. 되게 뭐에서 유를 좀 만들어내는구나, 아, 욕심이 많구나. 이런 생각 되게 많이 들어서 그럼 되게 뿌듯하고.
이런 걸로 막 되게 멋있게 막 설명하면서 이게 이런.
아, 나 설명만 잘해, 설명만. <laughs> 나 카메라 들고 이러면 갑자기 막 불안해지고. 이제 6년 됐고, 유튜브 씨 얼마 됐어요?
네. 저도 5년 됐죠.
우와. 그러니까 되니까 이런 젊은, 미안해, 젊은 친구들 막
어린이라고 해서 어린이.
그러니까 나는 혜선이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나는 유튜브 스타 될 거야! 나 할 거야! 막 이런 생각이 들거든? 그러면 그게 되게 나한테 에너지가 막 전달돼. 아, 그거 너무 좋아. 그거 근데 언니가 힘이 빠지.
전에 같이 살던 언니 있거든요.
언니가 언니 채널 엄청 보니까 저 옆에서 뭔데?
아, 진짜?
이러면 맨날 둘이 이렇게 해서
<laughs> 나는 무서운 게 많아서.
그거 너무 좋아요. 그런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언니! 아, 이거 지금 계속 찍혀지고 있는 거야? 아, 이거 이렇게 쓰는구나. 그래, 나 너 이렇게 항상 카메라 들고, 나 너의 유튜버의 뭐 하루 이런 거 막 이렇게 해가지고도 봤어. 그래가지고 뭐, 아, 이런 얘기 좀, 그래서 이렇게.
아, 이걸 맞는 사람 찾아다니는 거야.
아, 뭐야?
그래서 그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한 거야.
나 동그라미 하고 있었는데 지금.
너 고양이 키우지 않아?
언니도 없어요? 찾아다닙시다. 저요, 저 해주세요.
직원이 지금 딱 하고 있어요. 주작 안 돼요, 여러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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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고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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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해주세요. 혹시 가을에 태어나셨나요? 아니요, 저 뭐야?
나 가을에 태어났어! 진짜! 나 가을에! 아, 너무 많은데? 혜선 안녕! 자, 야, 뭘.
고양이, 고양이. 와, 언니 진짜 사인 완전 멋있다.
사인 연예인 같지?
우와. 감사합니다. 네. 광란의 빙고가 끝났습니다. <laughs>
같은 거 언제나 환영하니까.
뭐야 이거? 예. 아유, 환영하신대서.
깜짝 놀랐어, 갑자기.
모모모님이 궁금해요. 헐, 내 거 있어.
아니, 좀 만나셨어요?
네. 와, 신기해. 내가 언니한테 해줄까?
야, 그럼 익명이 아니잖아. 너무 너무한 거잖아.
아, 신이님 혹시 한호쌤이랑 사귀시나요? <laughs> 나 머리색 봐라?
대박. 안에서 안 보였어.
맞아, 안에서 안 보여서 속상했어. 방금 하고 왔어, 방금.
야, 고생. 젊다 해서 나 너무 많이 5시간 할만하네.
이거 사진 찍는 거야?
아, 우리 말도 안 되는 조합인데 이거? 그러게, 야, 되게 말도 안 되는 조합이야.
됐어요.
오예. 우리 열리라 신우, 우리 혜선이! 우리 혜선이!
이거 어디 거예요?
이거 파나소닉 루믹스예요.
아, 안 좋은 거 쓰시는구나. 색감이 다르단 말이에요. 여자분들이 이런 거 쓰시면 좋아요.
아유, 그쵸.
저거는 드라마도 찍고 하는 제품이고.
단체 사진 필요하신 분들 핸드폰 앞에다 쫙 놔주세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핸드폰.
응.
다이어리에 붙여놔야지.
일기 써서 뒤에다가.
엽서처럼.
이상한 애들을 많이 만난다.
정신이 이제.
너무 정신없었어.
자, 여러분 이제 오늘의 마지막 코너 땡땡땡 이게 궁금해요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해주셨을 거라고 믿고 하나씩 저희가
나 안 했는데? 나도 안 했는데? 필수인 줄 몰랐어.
양띠님 가방에 슬라임이 있나요? 있습니다.
좋아하시는 분 연락주세요.
버블디아님, 노래를 어떻게 그렇게 잘하시나요?
계속 그냥 쉬지 않고
혜선님, 머리색을 자주 예쁘게 바꾸시는데 관리는 어떻게 하세요?
관리를 못해서 맨날 끊어집니다.
자본이다.
근데 세어보질 않았는데 아마 몇백 개 단위는 아니고 1,000개는.
우와.
오, 얘기를 조금 더 들려주세요.
짠! 선물도 받았어요. 여기 조명 좋다. 그치? 제가 배터리가 얼마 없어가지고 빠르게 엔딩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자리를 정말 처음 왔는데 정말 많은 분들을 알게 돼가지고 또 신기하고 번호도 많이 땄어. 맞아, 우리 2차 가요. 그래서 <laughs> 우리의 인싸력을 아주 그냥 발산하면서 언니 1차 사는데 괜찮아? 택시 타고 가야지. <laughs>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에 좀 더 많은 분들과 또 좋은 컨텐츠를 막 꾸미기 위해서 이렇게 노는 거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